안녕! 여러분, 요즘 날씨 진짜 많이 추워졌지 않아요? 낮에는 그래도 아직 가을 같은데 저녁에는 완전 겨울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겨울맞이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니트 하울을 가지고 왔습니다. 겨울 시즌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니트가 예쁜 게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가지고 있으면 겨울까지 두고두고 입기 좋은 그런 데일리 아이템들로 모아왔습니다. 오늘도 제 취향 가득하게 예쁘고 귀여운 아이템들 진짜 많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헌치 가디건인데요. 제가 또 완전 니트도 좋아하지만 니트 겸 가디건 느낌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예쁜 거 어디 없을까 하고 서칭을 하는데 이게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이보리 컬러도 정말 예쁘지만 저는 이 민트 컬러를 보고 한눈에 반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컬러감도 너무 쿨하지 않고 너무 웜하지 않은 적당히 미지근한 민트 컬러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얼굴이 너무 동동 떠 보이지 않는데 컬러 포인트는 확실하게 줘가지고 너무 괜찮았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게 핏이랑 촉감입니다. 우선 이게 촉감이 진짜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까슬거림 없어서 너무 좋았는데 얘가 핏이 이렇게만 봐도 아시겠지만 정말 예쁘거든요. 팔 기장은 이렇게 살짝 긴 긴팔 원숭이 기장인데 저는 팔이 짧아서 그런지 이렇게 팔 기장이 긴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몸 쪽은 약간 헐렁하면서 끝으로 갈수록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확실히 상체가 되게 슬림해 보입니다. 그리고 얘가 니트 가디건이지만 니트처럼 입기 너무 좋았던 게 두께감이 살짝 얇은 정도거든요. 근데 막 비칠 정도는 아니고 그냥 딱 단독으로 입었을 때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두께감 있잖아요. 그런 정도로 얇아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컬러감의 포인트도 있지만 얘가 넥라인부터 몸 쪽까지 이렇게 프릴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단조로워 보이지 않으면서 사랑스러운 포인트까지 줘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니트입니다. 그 다음 프리버 07에서 구매한 이런 여리핏 니트인데요. 여러분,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우선 이거는 two-way로 활용 가능한 니트인데 저는 지금 이렇게 살짝 늘어지는 쪽을 앞으로 입었고요. 이거를 돌려서 이 부분이 뒤로 가게끔 해서 이 끈으로 묶어서 연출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연출을 해도 둘 다 예뻐가지고 진짜 너무 괜찮아요. 우선 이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게 할랑할랑한 핏의 니트인데 얘가 밑으로 툭툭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오버한 사이즈의 니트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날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니트의 재질이 이렇게 약간 고슬고슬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착용을 했을 때 약간의 까슬거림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이게 초반에만 살짝 느껴지지 입고 있다 보면 나쁘지 않거든요. 얘가 이렇게 좀 고슬고슬한 타입이다 보니까 속옷 비침은 살짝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누디한 톤의 속옷 착용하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요. 전체적인 길이감도 살짝은 길게 나와서 약간 원피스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니트만의 여리여리한 느낌이 조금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치마 레깅스랑 같이 입었는데 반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줘도 진짜 귀여우면서 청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해에서 구매한 올리브 컬러의 브이넥 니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겨울엔 이렇게 스탠다드한 핏이면서 컬러 포인트가 되는 니트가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이번 FW 시즌에 이런 컬러에 좀 빠졌잖아요. 그래서 니트도 올리브 컬러를 구매할까 말까 고민을 좀 하다가 이게 가격도 너무 괜찮고 컬러도 되게 잘 빠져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가성비 대박이다. 우선 얘는 입었을 때 촉감이 진짜 좋은 게 까슬거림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니트의 재질이 약간 말랑하면서 쫀득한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촉감이 너무 괜찮은데 얘가 아무래도 말랑하면서 쫀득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보풀은 좀 잘 생기는 편입니다. 제가 한두 번 정도 입었는데 보풀이 살짝 올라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 전체적인 핏도 스탠다드한 핏에 넥라인도 살짝 깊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시원해 보이긴 하지만 얘가 밑단 시보리가 막 엄청 잡아주는 애는 아니거든요. 얘도 살짝 밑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리여리한 느낌은 좀 들지 않기는 한다. 그렇지만 가지고 있으면 그냥 편하게 후루룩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얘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주르트에서 구매한 세일러 타이 니트고요. 딥 브라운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겨울에 폭닥하면서 널널하고 캐주얼한 느낌의 니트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나쯤은 슬림한 느낌으로 구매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거를 구매하지 보다가 이렇게 feminine하면서 입었을 때 몸의 쉐입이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다요. 근데 진짜 만족스러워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이거는 니트긴 하지만 이렇게 되게 슬림한 느낌의 니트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촉감이 진짜 부드럽고요. 저는 이거 너무 타이트하게 달라붙을까 봐 조금 걱정했었는데 얘가 팔뚝 부분은 살짝 달라붙긴 하거든요. 근데 막 팔뚝살이 너무 부각되어 보이는 느낌은 전혀 아니고 그냥 이 어깨선부터 팔 쪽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게 딱 맞게 떨어져가지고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허리선도 약간 잡아주긴 하지만 너무 핏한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딱 슬림한 정도입니다. 게다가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타이 블라우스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이 점 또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이거 평소에 이렇게 살짝 feminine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려고 구매를 한 것도 있지만 곧 결혼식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입을 걸 찾다가 구매를 한 것도 있는데 이렇게 입어보니까 저처럼 하객룩으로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냥 출근룩이나 데일리룩으로 입기에도 완전 격식 차린 느낌이 아니라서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가격이 너무 착해가지고 나는 겨울철에 너무 두꺼운 니트보다 이렇게 좀 슬림한 느낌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니트입니다.
이거는 아우라룸에서 구매한 오브제로 알파카 니트입니다. 우선 얘는 오브제라는 도매택 제품인데 이거를 원래 다른 사이트에서 발견하고 어? 이거 되게 귀엽다 해가지고 좀 더 저렴한 데를 찾다가 여기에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근데 얘는 처음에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게 입었을 때 조금 부해 보일까 봐 걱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얘가 사진으로만 봐도 되게 동글동글한 쉐입의 니트다 보니까 아, 내가 입으면 좀 부해 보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입어봤을 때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고 얘가 되게 동글동글한 느낌이지만 이런 끝단이랑 소매 끝쪽이 이렇게 동그랗게 모여있어요. 그래서 이 끝으로 갈수록 약간 동그란 느낌이지 전체적으로는 축축 처지는 느낌이라서 부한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오히려 살짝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 얘가 넥라인 쪽을 보면 이렇게 사선으로 단추 디테일이 있잖아요. 이런 포인트가 흔치 않은데 귀여운 느낌이라 가지고 마음이 뺏긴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니트의 짜임도 이렇게 얇은 느낌이긴 하지만 얘가 알파카 니트다 보니까 이렇게 털이 송글송글하게 보여요. 그래서 딱 제가 좋아하는 겨울 니트의 느낌이 나가지고 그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니트의 텍스처가 너무 잘 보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까슬거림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피부 약하신 분들은 단독으로 입기에는 살짝 불편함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컬러감도 그레이 컬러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완전 그레이 컬러는 아니고 차콜 컬러랑 섞여있는 그레이 컬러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얼굴이 적당히 밝아 보이면서 차분한 무드를 줘가지고 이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 메이비베이비에서 구매한 이런 앙고라 니트 가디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또 이런 버건디 컬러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완전 버건디 컬러는 아닌데 버건디랑 퍼플이 섞인 살짝은 오묘한 컬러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쁘길래 바로 구매를 했는데 진짜 컬러감이 실물 깡패입니다. 우선 얘는 앙고라 니트라서 입었을 때 촉감이 부드럽기는 한데 약간의 꺼끌거림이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게 막 전체적으로 꺼끌거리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 꺼끌거리는 느낌이라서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이 점은 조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핏은 이렇게 스탠다드한 느낌인데 얘가 넥라인이 이렇게 좁기는 하지만 단추를 한 개 풀어서 입으면 막 그렇게 답답한 느낌은 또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너무 괜찮았고 이렇게 밑에도 단추 다 잠갔을 때 살짝 벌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끝단이 살짝 동그래 보이게끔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두께감도 너무 두껍지 않아서 착용했을 때 부해 보이는 느낌이 되게 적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얘가 아무래도 앙고라 니트다 보니까 털날림이 좀 있어요. 그렇지만 그 외에 컬러감, 핏, 옷의 느낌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가지고 있으면 일상 룩으로도 너무 잘 입을 것 같기는 한데 연말 룩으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버건디 컬러 니트를 가지고 싶었는데 이런 복슬거리는 느낌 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이너프에서 구매한 온스 케이블 니트입니다. 이제 또 겨울 하면 케이블 니트가 빠질 수 없는데 얘는 기본템이 됐지만 그래도 매년 매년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폭닥하고 귀여운 거 어디 없을까 하고 찾다가 제가 딱 원하는 베이직한 디자인이면서 이런 니트의 짜임이 완전 폭닥한 나 있는 걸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빠르게 데려왔습니다. 우선 짜임을 먼저 보면 이렇게 몸 쪽에 꽈배기 짜임으로 되어 있는데 양옆에도 대칭하게끔 다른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팔 쪽에도 이런 꽈배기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이 옷이 전체적으로 폭닥한 느낌이 더 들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짜임이 앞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뒤쪽에도 똑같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입체감 있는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니트의 질감도 이렇게 보면 딱딱한 아크릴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복실복실한 니트 질감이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점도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니트는 입었을 때 까슬거림이 살짝은 있더라도 이 질감이 잘 표현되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까슬거림이 살짝 있지만 엄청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에요. 전체적인 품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널널한 품이에요. 밑단에도 시보리가 약간 잡혀있어가지고 이걸로 모양을 만들어주면 조금 더 여리한 느낌으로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니트의 짜임도 실도 좀 도톰한 느낌이긴 하지만 입었을 때 불편함 전혀 없거든요. 살짝은 유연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입고 아우터 입기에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서 겨울에 손이 정말 잘 갈 것 같습니다. 겨울에 데일리로 입을 케이블 니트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론 셀리테일즈에서 구매한 코이차 니트입니다. 또 겨울 하면 코이차 니트는 빠질 수 없으니까 이번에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요. 제가 작년에도 코이차 니트를 구매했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데일리하면서 이 품이 너무 박시하지 않은 걸 구매하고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아우터 같은 걸 구매하니까 겨울에 은근히 손이 안 가. 그래서 이렇게 집업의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패딩이랑 같이 입었을 때 잘 입을 수 있는 거를 구매하자 해가지고 이게 본 것 중에서 제일 슬림한 느낌이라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입었을 때 니트도 되게 쫀득말랑해가지고 이런 집업치고는 이렇게 팔을 접었을 때 불편함이 전혀 없고요. 몸쪽도 약간은 슬림하게 빠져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다. 입었을 때 까슬거림 전혀 없고요. 두께감도 적당히 도톰한 느낌이라서 딱 괜찮은 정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귀여웠던 게 카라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떨어지잖아요. 흔치 않으면서 세일러 카라 느낌이라서 너무 귀여운 거지. 그리고 지퍼도 가죽 디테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디테일을 챙긴 느낌이었다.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도 겨울이 생각나는 이런 눈꽃 디자인이라가지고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쪽에 주머니까지 숨어있거든요. 그래서 더더 귀여운 느낌이었다. 얘는 딱 지금 같은 계절에는 아우터처럼 입고 조금 더 추워지면 패딩 안에 입기에 너무 괜찮은 아이라서 이것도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제가 봄, 가을, 여름에는 블라우스를 좋아한다면 겨울에는 니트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번 겨울 하울의 시작을 니트 하울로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 시즌 시작된 만큼 다른 카테고리인 아우터 바지 하울도 곧 찾아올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번에도 가격이랑 디자인, 실용성까지 모두 잡은 니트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서칭도 엄청 엄청 많이 해보고 또 구매를 하고 마음에 안 드는 건 반품도 좀 시켰거든요. 거기에서 살아남은 아이들만 이렇게 보여드린 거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 영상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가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